네, 33번입니다. Businesses are. 자, 비즈니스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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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가 붙어서 이렇게 복수 처리를 했다는 거는 기업이라는 뜻으로 쓰였다는 거예요. 사업이라고 해석하기보다는요. 이때 이제 companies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기업들은 이제 깨달아가고 있어요. That the way they operate, 그들이 이제 작동하는, 작업을 하는, 일을 하는 방식, and the impact they have, 그들이 가진 영향력, 그들이 환경에 가진 영향력, 환경에 미치는 영향력, 이것이 greatly impact, 그러니까 크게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어디에 영향을 끼치냐? Greatly impact their ability to maintain customers. 자, 고객을 유지하는 그들의 능력에 크게 영향을 끼친다. 이런 걸 이제 기업들이 알아가고 있다. 그러면 이제 고객을 유지한다는 요 말하고 그들이 작업하는 방식, 또 그다음 환경에 끼치는 영향. 뭐 환경이 주로 얘기겠죠. 뭐, 뭐 그 환경 관련 글이겠죠. 그죠? 환경을 잘 지키면 고객을 유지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요 두 개를 두 축을 잡으면 딱 좋을 것 같죠. 그죠? 이렇게 두 개 정도 표시를 해놓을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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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이렇게 세모괄호, 요거는 네모괄호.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transitioning from a linear way of producing product, 자, to a circular one. 자, 이렇게 나왔는데 from과 to를 이렇게 주목을 하시고요. Transition은 이동하고 옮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A에서 B로 옮겨간다. From A to B. 그래서 linear way, 직선적인 방법에서 circular way, circular one은 이제 way예요. Way of producing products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요 대명사는 찾는다. 뭐 way of producing products, 제품 생산 방법을 옛날엔 직선적인 방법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조금 순환적인 방법, circular one, 원형적인 방법으로 이제 변형시키는 것, 그렇게 바꾸는 것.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that they operate, the way they operate, 그죠? 그들이 이제 작업하는 방식을 이렇게 바꾸는 거. 그러니까 요게 좀 중요한 거죠. 요게 circular one으로 바꾸는 거. 아마 이 circular one이 이제 환경적인 방법이겠죠. 네, 요렇게. 네. Won't be necessary only from 여기에서로만 필요한 것은 아닐 것이다. 여기에서만 필요한 건 아닐 것이다. An environmental perspective. 환경적인 관점에서만 필요한 건 아닐 것이고, but also죠. 그러니까 not only니까 앞에 게, but also from a social and economic perspective as well. 아, 사회적, 경제적 관점에서 봐도 여전히 그러다. 사회적, 경제적 관점이라는 게 maintain customer 하는 거겠죠. 그죠?
여기로 봐도 요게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방법을 이렇게 linear way에서 circular way로 바꾸면 예, 환경적인 관점에서만 좋은 게 아니라 그건 당연히 좋고 사회적, 경제적 관점에서도 되게 중요하다. 즉 customer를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요거 저기겠죠. 그죠? 자, to minimize the negative impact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끼치는 자기네들의 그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기업들은 will need to adjust, 조정해야 됩니다. The relationship they have with customers. 그들이 이제 고객들과 갖고 있었던 관계를 조정해야 됩니다. To 이러도록 to maximize the value of the products they create. 그들이 만드는 제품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쪽으로 고객과의 관계를 재조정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죠, 여기. 그들이 하는 방법을 이제 바꾸는 거. 이게 환경적인 방법인데, 환경에 좋은 방법인데, 그게 뭔가 순환적인 방법이라 그랬는데, 그 순환적인 방법이 대체 뭔가 했는데, 그들이 만드는 제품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게 순환적 방법. 자, 그게 뭔지는 또 뒤에 더 자세히 설명이 돼야겠죠. 자, rather than businesses, 기업들이 viewing success as the number of products made per year, 연간 생산되어지는, 만들어지는 제품의 숫자로 성공을 그런 거라고 보지 않고 rather than, rather than blah blah, rather than 땡땡은 뭐뭐 하지 않고입니다. 뭐뭐 하기보다는으로 많이 외워보셨죠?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냥 뭐뭐 하지 않고예요. 기업들이 이제 성공을, 우리 성공했다는 걸 어떻게 판단하냐? 연간 생산품 숫자. 우리 연간 많이 생산했어. 그럼 우리 성공한 거야. 이렇게 옛날엔 봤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렇게 보지 않고 they will instead, 그 대신에 base their bottom line, 그들의 bottom line을 기준선을, 그들의 맨 밑 라인을 기준선을 하한선을 on the number of products, <clears throat> 제품의 숫자에 둡니다. 근데 어떤 제품의 숫자? Kept in use, kept in use per year, 연간 계속 사용되어지는 kept in use, 꾸준히 사용되어지는 그 제품의 숫자로 그들의 기준선을 base, 기준 잡는다. Base를 기반을 거기다 둔다는 거예요. Base something on something. A를 B에 기반 둔다. 그들의 기준선을 여기다 둔다고요. 내용은 뭐 그거는 숙어인데 중요한 건 여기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똑같이 세모 괄호 하면 되겠네요. 그죠? 요거 환경적인 방법으로 하면 돈 번다 이거. Kept in use per year 이거 하면은 돈 번다. 이게 그들의 만드는 제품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게 연간 꾸준히 사용되는 그 숫자, 그거를 그거를 극대화하는 거, 그 얘기예요. 그러면 그거를 좀 더 얘기해야겠죠? Though waste, 비록 쓰레기가, 폐기물이, 낭비가 certainly 분명 creates demand, 수요를 창출해내는 건 맞습니다. 많은, 그죠? Demand인데 무슨 demand냐? For companies to continue selling new product. 회사가 신제품을 continue selling, 계속 팔 수 있는 수요를 창출해내는 건 맞긴 하지만 eliminating waste, 그 낭비를 줄이는 것이, 낭비를 없애는 것이, eliminate는 제거하다예요. 낭비를 없애는 것이 doesn't have to eliminate demand, 수요를 없애는 것일 필요는 없다. 낭비를 없애는 것이 수요를 없애는 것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낭비를 없앤다는 게 뭐냐면 앞에서 얘기한 대로 연간 꾸준히 사용되는 양을 극대화시키는 게 그게 낭비를 없애는 거예요. 그죠? 그게 쓰레기를 없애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쓰레기를 없애는 게 반드시 쓰레기를 뭐 수요를 없애는 거. 수요는 뭐예요? 고객이죠. 고객을 없애는 것일 필요는 없다. 그렇지만은 않다. 아까 우리 네모 괄호한 거는 고객을 그걸 유지하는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반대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죠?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다 하고 이제 고객을 오히려 끌어들이는 쪽인 거, 돈을 오히려 버는 쪽인 거를 이 사람이 이제부터 증명해 나아갈 겁니다. By prolonging the ownership of a product rather than selling it. 물건을 팔기보다는 물건의 소유권을, 소유 상태를 prolonging, 연장시킴으로써. 물건의 소유 상태를 연장시킨다는 이 말이 뭐예요? 쓰레기를 줄이는 거고요. 연간 계속 꾸준히 사용되는 양을 늘리는 거고요. 그들이 만드는 제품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거고요. 다 같은 말입니다. 이거 제가 세모 괄호 한 애들은 다 같은 말이라는 얘기예요. Rather than selling it. 그죠? 팔아버리는 건 이거는 약간 낭비죠. 그러니까. 그죠? 자, new business opportunity, 새로운 사업적인 기회가 emerge, 나타납니다. In a world of, 요 세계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가 있어요. 유지, 보수. 그죠? Maintenance and repair 분야에서 뭐 새로운 게 생겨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은 이거예요. 우리가 계속 물건을 막 이제 쓰고 망가지게끔 두지 말고 그걸 굉장히 튼튼하고 계속 사용이 가능한 걸로 만들어서 오래 사용이 가능한 걸로 만들어서 ownership이 오래 지속되도록 해주면 물론 신제품을 사겠다는 수요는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서는 이제 조금 뭐 그게 고객이 줄어들 수 있겠지만 유지 보수, 이게 수리업 여기에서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메꿀 수 있다. 이 사람의 논리는 그겁니다. 자, though eliminating waste minimizes the need for new product. 여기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괜히 말을 했네요. 요거 그대로 읽으면 될 거죠. 그죠? Waste를 줄이는 것이, 없애는 것이 신제품에 대한 수요를 최소화시키기는 하지만 it certainly increases the need. 그것은 분명 이 need를 이런 수요를, 이런 욕구를 증대시킵니다. 어떤 욕구냐? To service existing product. 이 서비스를 to부정사예요. 이게 서비스가 동사로 쓰였네요. 그러니까 기존의 제품에 서비스를 제공해 달라는 그런 욕구는 커집니다. 그런 요구는 커집니다. 그런 수요. 그러니까 이 수요가 이제 maintenance and repair 수요랑 같은 거죠. 이게 같은 말이에요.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네모칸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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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괄호가 있고 네모가 있고 다릅니다. 이거는 circular economy. 그래서 아, circular라는 단어 다시 썼네요. 아까 여기에서 썼던 거죠. 여기 circular 방식으로 이제 바꾼다고 했는데 이런 순환 경제는 혹은 그냥 circular economy 우리는 이제 이해했으니까 이 circular economy가 뭐냐면 환경을 생각해서 계속 예, 이게 순환된다 그런 건 자꾸 바뀌는 거를 연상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쓰인 게 아니에요. 같은 제품을 꾸준히 계속 쓰게 하는 게 circular economy입니다. 이것은 will demand that 이런 걸 요구할 겁니다. New business model들이 새로운 사업 모델들이 focus on 집중하기를 요구할 겁니다. 아, 뭐에 집중하냐? 아, 이건 뭐 되죠. 계속 자기가 만들어내는 제품의 가치는 극대화시키고 새로 막 새 신제품을 만들어서 팔기보다는 기존의 제품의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기존의 제품의 이제 유지 보수, 수리 이런 거를 제공해주는 요걸로 이제 수요 창출을 이루어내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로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돼야 되죠. 자, 어딜까요? 답이? 그러네요. 정확하게 그렇게 대비시켜서 정확하게 rather than을 사용해서 신제품을 만들기보다는 maintaining product. 자, maintain 이 단어를 그대로 썼죠. maintenance, 그죠? maintaining product, 제품을 유지 보수한다. 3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똑 떨어지죠, 이것도. 자, 그러면 키워드를 여기서 다시 한번 이거를 좀, 아니, 좀 줄여 갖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키워드를 보면 이제 환경을 구하기 위한 어떤 circular economy, circular한 방법을 이 사람이 제시를 합니다. 그럼 circular한 방법이 뭐냐? 그게 뭐냐라고 하면은 그게 바로 여기 maintenance and repair하고 기존의 제품을 계속 사용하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이 사람들한테 그게 곧 이제 같은 제품을 계속 1년 내내 똑같이 이제 새 제품을 굳이 사지 않고 새 제품을 사면 이제 쓰레기가 생겨나니까 쓰레기가 안 생겨나는 쪽으로 하는 거. 그러니까 circular one이라고 해서 뭐 순환적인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돌고 도는 거니까 뭔가 약간 이게 원래 제품을 빨리 갈아 끼우고 빨리 팔고 이렇게 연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쓰이는 circular는 그 뜻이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circular는 계속해서 같은 제품을 계속 반복해서 쓸 수 있게 되는 그런 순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적인 순환인 거예요. 이건 이 circular라는 단어. 그렇죠? 이 circular라는 단어의 뜻을 이 사람이 뭐 그 뭐 깊이 단어를 설명해 준 바는 없고요. 그냥 여기에 있는 배치된 어떤 위치, 얘의 포지션을 통해서 우리가 요거를 집합적 사고를 통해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linear one과 circular one이 차이가 있다. linear one은 그냥 제품을 그저 많이 파는 걸, 많이 만들어 많이 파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circular one은 최대한 쓰레기가 안 나오는 쪽으로 하는 환경적인 방법으로 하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딱 좋아요.
요 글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요거는 2점짜리네요. 그래도 글 자체나 여기 알아내야 되는 어떤 뽑아내야 되는 요소들은 굉장히 많은 생각보다 2점 줬지만 까다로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